안녕하세요. 김소금입니다. 대충 수십 번은 말한 것 같은 복귀 알람입니다. 복귀 안 할 것처럼 애처롭게 말해놓고 복귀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 김소금이란 친구를 쿨하게 보내지 못한 제 미련인 것 같네요. 기타 여러 이야기는 다음 썰풀이에 말씀드리도록 하고 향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주로 다룰 컨텐츠는 넓고 얕은 지식으로 풀어주는 여러가지 썰과 고민 상담 이지만 엄청 잡다한 걸 찍을 예정입니다. 편집도 배워가고 있는데 별다른 일 없으면 이런 스타일을 유지할 생각입니다. 라이브는 한동안 키지 않으려고 합니다. 참 어떻게 보면 돌고 돌아 처음 여러분들과 뵐 수 있었던 라디오 스타일로 돌아온 것 같네요. 아무튼 모쪼록 잘 부탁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댓글로 많은 응원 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있기에 김소금도 있습니다. 항상 행복했고 행복하게 그리고 행복하세요.